봅시다. 오늘이 월요일이죠. 월요일. 계속 열매부터 보는 겁니다. 열매부터. 열매가 있냐 없냐. 하나 둘 드린 드린 드린. 네, 다섯 개? 다섯 개? 많으면 여섯 일곱 개? 그죠? 다섯 여섯 일곱. 자, 꽃이 이렇게 확 들어오는 게 귀한 거야. 이건 지금 기형이죠. 꽃 자체 이미 기형이야. 여전히 기형 꽃이 온다, 이 생각도 해야 돼요. 그리고 토마토 톤을 친다 안 친다, 이게 뭐 그렇게 문제는 아닌데, 근데 항상 장단이 있다는 거. 톤을 쳤을 때 잎에서 좀 더 형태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광합성 여기에도 2차 피해가 온다. 이것도 항상 생각을 하면서 하세요. 이게 포인트니까. 자, 어이구 꽃이 잘 들어오네. 계속 경도 이런 것도 봐야 되고, 저런 부분들은 다 무리하는 겁니다. 이러면 되고. 자, 이대로 가는 겁니다. 이대로 남은 6월 7월 흘러가는 겁니다. 이러면 되고. 자, 이상합시다. 자, 얘들 내리는 거죠. 항상 기준, 자기만의 기준을 대입해서 꽃과 열매, 열매 양과 열매 품질 이쪽에 계속 관여를 하세요. 환기 잘 하시고. 이상입니다. 유기농 제품 소개 한번 하고 갑시다. 자, 지금 얼룩이가 생각 이상으로 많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지. 일단 대유에서도 이렇게 좋은 게 있습니다. 얼룩이 굿바이러스. 얘가 한 동에 2만원일 거예요. 자, 얘도 지금 세월이 된 제품이에요. 저는 세월이 되는 제품을 좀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뭐 이렇게 되지? 좀 인정할 수 있는 제품. 이게 유기농 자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제가 나름 기준이 좀 있어요. 자, 지금 제가 선택한 이 모든 건 다 유기농 자재예요. 자, 굿바이러스. 그리고 이제 요거 총진상, 이게 백강탄입니다. 써본 분들은 확실히 인정을 해요. 자, 그리고 나머지 다이포스, 뭐 충박멸 이런 게 있긴 있는데 <laughs> 이거는 뭐 선택을 하세요. 자, 다이포스는 나방 쪽입니다. 나방. 그리고 이제 충박멸은 전체적인 충 그쪽으로 종합 느낌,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코프로싹은 이제 황동이기 때문에 세균과 바이러스 이쪽입니다. 지금 이게 원재가 좀 귀한가 봐요. 아, 저한테 입고가 안 되는 중인데 아무쪼록 이게 효과도 좋고 가격 대비가 그렇게 안 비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선충뚝, 얘도 제가 지금 4, 5년째 쓰는 중인데 얘도 확실히 무난하고 이런 느낌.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세월이 중요한 것 같아요. 긴 세월 동안 이 제품들이 아직 있느냐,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자, 세월을 간직한 제품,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선택해서 좀 더 멀리 내다보길 바래요. 이상입니다.
여기는 하우스가 그렇게 안 많아서 산포 느낌을 해주긴 어렵다. 자, 스탑. 자, 그래도 보고 갑시다. 환기, 환기, 천장, 시설을 봐요. 시설을 보면서 어떻게 식물한테 이제 장단을 만들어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아니, 안 들어갑니다. 자, 많이 땄겠죠. 이런 느낌. 농사 재배는 아무리 많이 따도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끊기면 안 돼요. 항상 끊겼을 때 2차 피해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스탑. 자, 스타트. 아, 또 얘는 환기를 뭐 시원하게 했네요. 지금 38도 돼 있어요. 현재 시간이 11시거든요. 38도. 자, 딱 보면 어떤 느낌 들어요? 딱 보면 물이 끊긴다, 그 느낌 안 듭니까? 저는 그거를 정말 많이 생각해요. 식물과 뿌리의 관계, 그리고 뿌리와 이제 물의 관계, 거기에서 파생되는 잎줄기, 꽃, 열매, 이런 느낌, 그런 걸 제가 보려고 정말 많이 노력해요. 일단 이 농가는 지금 물이 안 맞겠죠. 이거를 농민이 느낄 줄 알아야 돼. 자, 왜 물이 안 맞을까? 물은 곧 뿌리다. 이해가 됩니까? 물의 깊이, 물의 분포도가 끊기면 결과적으로 그 다음 영역이 뿌리가 줄어들고 뿌리가 상하는 겁니다. 그걸 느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 느낌. 그 키워드가 이 대가리라는 거지. 대가리, 이제 잎의 색깔, 그런 다양한 모습들, 이런 걸 보면서 개선점을 찾아내세요. 기준이 있어. 기준이. 그 기준을 자기 것으로 만들라는 거지. 자, 스타트. 여기 봐봐. 아니, 물이 여기에 수분이, 그리 결국은 여기 물이 없단 말은 뿌리의 분포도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런 건 간단해요. 줄어들었기 때문에 뿌리가 줄어들었다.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뿌리가 줄면 어떻게 돼? 지금 달린 열매가 이렇게 막 처지는 거지. 처진 열매가 증가하는 거지. 그게 농민들이 이걸 안 끊기게 하면 돼. 뿌리가 안 끊기게, 물이 안 끊기게. 그래서 제가 자주자주 물을 주자 이런 느낌이니까. 이게 뭉치잖아. 대가리가 뭉친데도 대가리 쪽에 절간이 뭉친다, 이 얘기예요. 이해가 됩니까? 흰가을도 많고, 흰가을도 건조 시작점이고 다수에서 터집니다. 이런 느낌을 마주하면서 나는 뭘 개선해야 될까, 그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왜 뭉치냐 이거지. 왜 이렇게 대가리 쪽에 뭉치냐 이거지. 왜? 그런 생각을 해 보라는 겁니다. 아이고, 이상합시다. 배 대표. <laughs> 이제는 배 대표 유튜브 안 봅니다. <laughs> 당연하죠. 계절적으로 이제는 시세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근데 이렇게 있다가 또 내년 초에 그때 또 열심히 보시겠죠. 그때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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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겠죠. 그 마음은 뭡니까? 아이고, 왜 선배로서 후배한테 어떻게든 도와줘야 될까? 그런 생각을 안 할까? 아무쪼록 선배님들 사는 세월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세월 다음 세월, 우리들의 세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세월, 그 세월도 인정해 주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